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고속도로에 버스 전용 차로가 있죠? 거기는 9인승 이상 차량만 갈 수 있습니다. 9인승 이상이면서 6명 이상 타야 되죠? 6명 안 타고 가면은 걸립니다. 어떻게 걸릴까요? 우연히 사고 나면, 우연히 사고 났는데 그때 경찰이 현장에 출동해서 여기 누구누구 탔었나요? 3명밖에 안 되네요? 아이고, 버스 전용차로 위반하셨습니다. 하면서 단속되는 경우가 예전에는 그랬었어요. 그런데 지금은 사고 안 나더라도 단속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옆에 가던 승용차가 갑자기 몇 도차, 몇 도차, 아, 따라오세요, 따라오세요. 그러면서 갑자기 뺑글뺑글뺑글 돌리는 거 위에다 붙여요. 네. 그리고 불이 번쩍번쩍 하기도 하고요. 그 차가 고속도로 암행 순찰차입니다. 경찰차들이 경찰차 외관을 갖추지 않고요. 일반 승용차예요. 일반 승용차, 검은색 승용차에다가 갑자기 위반차가 있으면은 그때 몇 호차 따라오시죠. 그러는 거예요. 그 암행 순찰차가 상당히 많습니다. 처음에는 몇 대만 운행하다가 지금은 수십 대가 운행되고 있죠. 그거 뭐 국가 기밀은 아닐 거고요. 하여튼 20대 정도 뭐 투입한다는 얘기 있었는데 지금은 그보다 더 많이 운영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많이 걸려요. 얼마 전에요. 제 그 대학 선배신데요. 저보다 많이 선배십니다. 한 70 정도 되신 분이세요. 이분이 아이고 한 변호사, 나 그저 급한 일인데 너 통화 좀 한번 합시다라고 문자가 왔습니다. 전화 통화했죠. 아이고 내가 고속도로에서 걸렸어요. 내가 그 9인승 차 타고 다니는데 이 버스 전용차로 걸렸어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아, 그거요. 범칙금 6만 원 내셔야 되고요. 벌점 30점이에요. 그러니까 아니 돈은 내가 얼마든지 내겠는데 이 벌점 이거 나 이거 벌점 맞으면 나 앞으로 이거 못 다녀요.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분은 평소에 출퇴근을 하신 거예요. 버스 그 전용 차로로. 이제 내가 한번 걸렸으니까 또 걸리면 나는 이제 망한다. 어떡하느냐. 아유 다니시면 안 되죠. <laughs> 그랬더니 난감해 하시더라고요. 또 걸리면 어떻게 됩니까? 라고 물으시길래 그러면 이제 운전 못 하십니다. 면허 정지입니다. 왜냐하면은 벌점 40점 이상 되면은 면허 정지되잖아요. 버스 전용차로 다니면 안 됩니다. 전용차로뿐만이 아니라 갓길 요새는 걸립니다. 단속됩니다. 조심하십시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